대체 왜 나는 추리닝만 입으면 부해 보이는 거지? 라고 생각해보실 스트레이트 체형분들 있으시죠? 그 이유는 직선적인 저희 체형의 추리닝 특유의 라인을 잡아주지 않는 흐물흐물하고 힘없는 소재의 루즈한 핏이 더해지면 몸의 기준선이 싹 사라지면서 흐물흐물한 박스가 되어버리는 것이죠. 그래서 저희 스트레이트 체형의 추리닝을 날씬하게 입는 방법은 첫 번째, 상하의 중 하나는 꼭 슬림하게 입어줍니다. 비교적 군살이 적은 하의를 핏하게 가주는 게 좋습니다. 하의는 부츠컷 추리닝 바지를 제일 추천드려요. 이런 슬림한 하의 하나만 있어도 위에 뭘 입어도 평타는 칩니다. 두 번째, 하의가 루즈하다면 상의는 크롭한 기장으로 허리 기준선을 만들어주면 좋아요. 가을이나 겨울엔 크롭 맨투맨, 크롭 후드티, 트랙 재킷, 집업 후디를 입어주면 되겠죠. 세 번째, 셔츠를 활용해보자. 이너로 나시 위에 셔츠 하나 톡 걸쳐주면 농협은행. 날씬하게 입고 싶은 스트레이트 취향분들은 구독 구독 플리즈!